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천이백짜리 슬라이드장을 디피를 하려고 하는 석고 보드예요. 요거 지금 스페이스 월, 사실 엠디죠. 두 개의 고리 가지고 버티기는 살짝 의심스럽죠. 요거 일단 이거 두 개밖에 없어서 요걸 매달을 건데 달아놓고요. 실리콘으로 마감 두 개를 저기다 때려 박을 건데 팔백이거든요. 뒤에 고리 그 걸쳐지는 게 오십 정도 돼요. 그래서 줄자 준비하시고 여기에 라인에 맞출 거예요. 지금 팔백이니까 바로 보여드릴게요. 제가 늘 쓰는 피스가 매거진 피스라고 해서 이런 피스가 좋아요. 조명을 달든 목공이든 석고든 이 피스가 좋으니까 이 피스로 꼭 쓰시면 좋고요. 이쪽에다 박을게요. 지금 여기 팔백이니까 팔백 여기다가 맞춰가지고 대략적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어림 잡아서 지금 천이백이니까 여기니까 여기다가 때 집수리는 혼자서 해야 될 때가 있으니까요. 약간의 힘도 있어야 되고 요령도 필요하고요. 그대로 들어서 자세를 잡아놨으니까 사다리를 의지하고, 그리고 요령이 약간 필요한데 바로 걸칠 거예요. 네, 실리콘은 위에다가 꼭 반드시 찍어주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옆에도 해주면 더 좋겠죠? 간단한지 안 간단한지는 뭐 판단하셔서 결정하시고, 힘들 것 같으면 예, 업자를 부르시고, 하실 수 있을 것 같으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슬라이드장 설치하는, 보통 일반적인 아파트는 뭐 칼부로 때려박아야 돼 있지만 여기는 지금 이 정도의 석고 보드에 또 이렇게 스페이스 월 건 이 자리에다가는 이렇게 피스로 고정을 하고 실리콘으로 마감을 해도 된다라는 영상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